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네, 그리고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21년 9월 24, 25 되는 21년에 추석 황금 연휴가 끝난 9월의 마지막 주말 되는 날입니다. 현재 시각은 아침 9시에서 10시 되어가는 시점인데요. 여기 운영자가 나온 이유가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충남 서산시의 그 금난로라고 하는 도로인데요. 이 도로가 여기 왼쪽에 보이는 그 동문사 교차로에서부터 쭉 가면 서산의 최고 유명한 고등학교인 서령중학교, 서령고등학교가 나오는 길이고, 그 다음에 삼성 동문동 삼성아파트 뭐 이런 게 나오는 그 도로인데요. 이 도로 중간에 보면 여기가 이제 서산 코아루 아파트로 들어가고 그 뒤쪽으로 서산의 동문초등학교가 다니는 스쿨존 그 도로가 있는데요. 그게 이제 쌍연북 1호라고 되어 있습니다. 쌍연북 1호로 되어 있는데 그쪽에 동문 1동 어떤 새로운 기관이 저 코아라 아파트 뒤쪽으로 들어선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래서 이렇게 교통이 원활하게 시원스럽게 소통이 이제 아침 등굣길, 출근길인데 시원하게 잘 되고 있는데, 앞으로 이제 여기에 그 동문 1동 어떤 행정기관 건물이 들어서면 공사를 이제 토목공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상당히 이제 많이 번잡할 거라고 이제 그런 공사 현수막, 안내 현수막이 걸려 있어 가지고 이렇게 왔어요. 여기 쭉 보면은 어린이 보호구역 해 가지고 30km입니다. 속도가. 네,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이제 서산 동문초등학교 가는 이제 사거리죠. 여기 보면은 현수막이 동문 1동 종합청사 동부지역 종합행정타운 건립부지 토목공사를 실시한다고 합니다. 공사기간은 21년 9월 23일에서 12월 30, 21년 말까지 토목공사를 실시한다고 하는데요. 본 공사로 인해서 통행에 불편을 드리게 돼서 죄송합니다라는 사전 저렇게 현수막에 안내문이 이렇게 달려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가 이제 충남 서산시의 코아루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동문초등학교 가는 통행로가 통행도로죠. 학교 여긴가 스쿨존이죠. 그런데 지금 보면은 여기 아주 파란 가을 하늘 밑에 황금 물결이 지금 익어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여기 자세히 보시면 이 앞쪽으로는 벼가 없어요. 그리고 저 뒤쪽으로는 지금 벼들이 이렇게 있는데요. 아마 여기 뒤에 부지가 종합청사가 동문1동 종합청사 부지가 이쪽 뒤쪽으로 이렇게 생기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뻥 뚫려 있는데 아주 조망이 좋은데, 여기에 이제 과연 뭐 5층짜리인지 3층짜리인지 무슨 어떤 큰 건물이 들었으면 이제 여기 코아루 주민 아니면 요 동네에 있는 동문 1동의 원룸 빌라촌의 주민들은 편리하게 이 기관을 이용할 수 있겠지만, 어쨌든 간에 이 건물이 들어서면서 여기 조망이 이렇게 또 어느 정도 가려지는 것을 예상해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 지금은 이렇게 시원하게 가을 풍경을 이렇게 볼 수 있는 조망인데, 이게 이제 들어서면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없는 공간에 새로운 건물이 들어서면 또 다른 모습으로 그게 또 나타나죠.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동문 코아루 아파트 들어가는 길이죠. 그래, 여기 쭉 가시면 그겁니다. 동문 초등학교를 지금 가는 겁니다. 이렇게 동문 초등학교를 가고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진짜 아무것도 없으니까 바라다 보면 시원하잖아요. 시원한데, 앞으로 여기 이제 무슨 이렇게 건물이 이렇게 들어서 막는다고 하면 조금 답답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이제 뭐 주차장도 있고 막 그렇게 되겠죠. 여기 차들이 많이 또 막 들랑달랑 하고요. 예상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교통량이 한가롭게 잘 통행이 원활하게 되고 있는 이 도로가 12월 30일까지 많이 복잡할 수 있다, 위험할 수 있다, 그런 내용을 전해드리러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clears throat> 서산시 코아루 아파트 후문 뒤에 건강생활지원센터 건립 확정이라고 되어 있네요. 22년 6월 달에 개소할 예정이라는데, 동문초등학교 후문 쪽이라고 하네요. 후문이면은 이쪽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무슨 현수막이 달려 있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동문1동 종합청사 건립부지 토목공사 예정이라고 적혀 있네요. 본 공사로 인해서 불편을 드려 죄송합니다. 이렇게. 예, 오늘이 21년 9월 24, 25 되는 주간인데요. 예, 엊그저께까지만 해도 추석 황금 연휴였는데요. 연휴가 다 끝나고 이제 9월의 마지막 주말이 이제 시작되는 평일인데요. 오늘 이제 금요일인 것 같아요. 예, 현재 시각은 21년 9월 24일 오전 아침 9시에서 10시 되어가는 시점인데요. 이렇게 푸른 하늘 그리고 그 밑에 황금 물결이 지금 형성이 되고 있는데요. 이렇게 지금 조망이 좋은 이 풍경에 서산시의 종합청사 어떤 그 기관이 여기 들어서는 모양입니다. 그 이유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쪽 뒤로는 지금 벼가 이렇게 잘 이렇게 정상적인 벼가 있는데 이 앞쪽으로는 벼가 이렇게 없고 그냥 잡초가 무성하게 있는 거 보니까 여기가 이제 무슨 그 부지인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 공사가 이제 21년 9월 23일부터 이제 시작하면 이쪽 주변이 토목공사로 이제 공사 차량하고 이제 자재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니까 위험하니까 통행에 불편을 줄 수 있다. 예, 그래서 이제 그 양해를 구하는 현수막을 지금 달아놓은 것 같아요. 예, 여기는 이제 쌍연북로입니다. 서산시 쌍연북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쪽에서 이렇게 가는 거는 서산의 금남로라고 합니다. 금남로 해가지고 동문교차로까지 가서 그다음에 서산 중앙고도까지 이어지는 거죠. 서산 중앙고등학교에서부터 저로 쭉 해가지고 저쪽에 서산의 유명한 서산 서령고등학교, 서령중학교가 나오는 그 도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공사 차량이 많이 다니면 등하굣길이라든지 이때 조금 교통안전에 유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물론 이제 공사는 출퇴근 때나 등하굣길 때는 하지는 않겠지요. 그렇지만은 자재라든지 여러 이제 그 안전 펜스 시설이 막 같이 이렇게 아마 설치될 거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주의를 하셔야 되겠죠. 네. 예. 아유, 오늘 뭐 날씨도 상당히 좋습니다. 전형적인 가을 날씨. 예. 이쪽으로 가면 이제 서산 동문초등학교가 나오는 거죠. 서산 동문초등학교. 특히 이제 없는 건물에 이렇게 또 쌓이면 이제 뭐 많이 또 답답해 보이는 이런 풍경이 만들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이상으로 충남 서산시의 쌍연북로에서 동문1동 종합청사 건립 부지에 토목공사가 곧 시작될 거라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기는 이제 스쿨존 충남 서산시 서동초등학교, 동문초등학교 가는 후문길이 되겠습니다. 동문동 30km. 근데 이쪽에 가시다 보면은 차들이 아까 많이 다니시는 걸 봤죠? 네. 예, 이렇게 차들이 많이 이렇게 쭉 있어요. 차들이 쭉 있는데, 여기가 이제 그 동문 1동 종합청사 동부지역 종합행정타운 건립부지 토목공사로 인해서 공사기간이 21년 9월 23일에서 12월 30일까지 시공사가 이제 삼지건설에서 토목공사를 해가지고 이제 도로 교통 소통이 조금 불편하게 될 모양입니다. 여기 전형적인 대한민국의 가을 하늘이죠. 예.